시간에는 저번 시간까지 이 y는 엠엑스 플러스 n이라고 일차 함수식, 근데 이제 중등 아니니까 고등이니까 직선의 방정식이라고 해서 y는 엠엑스 플러스 n꼴로 만드는 거 했었죠? 기울기랑 지나가는 점 좌표 하나만 알고 있으면 또는 두 점의 좌표를 알고 있을 때 우리가 직선식을 충분히 어렵지 않게 구해낼 수 있었다. 그러면 이제 일차 방정식이 보통 미지수가 x, y 두 개로 이루어진 일차 방정식이 왜 직선인지. 왜 직선이긴? 이거 y는 해서 y에 대한 꼴로 정리할 수 있다 없다? 가능하잖아. 어떻게? 이항하고 나누고. 예. 그러면 일반적인 직선꼴 나오죠? 여기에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b분의 a, y절편이 마이너스 b분의 c 이렇게 나오죠? 음, 쉽고 빠르게. 자, x항, y항, 상수항 순으로 내림차순 정리가 되어 있을 때 y항의 계수인 b를 기준으로 마이너스 b분의 a 이렇게 마이너스 b분의 a, 마이너스 b분의 c, 이게 기울기, 이게 y절편을 의미하더라. 왼손으로 비비면 기울기고 오른손으로 비비면 y절편이고, 음, 이렇게 좀 빨리 찾을 수 있어요. 계수만 가지고. 예, 일반적인 직선이죠. 기울기랑 뭐 이런 거 다 존재하는 일반적인 직선이야. 근데 만약에 x항의 계수인 a가 영이야. 그럼 이게 없잖아. x항이 by 플러스 c는 영 정리하면 y는 마이너스 b분의 c라고 해서 어떻게 생긴 걸까요? 이렇게 생겼겠지. x축하고 평행한 직선이 나옵니다. 또는 b가 영이야. y항이 없어. ax 플러스 c는 영 꼴이야. 그럼 x는 마이너스 a분의 c 해서 뭐 이런 식으로 y축하고 평행한 어떤 직선이 만들어지겠지? 예, 어, 그래서 좌표축, x축 또는 y축, x축 또는 y축과 평행한 이걸 좌표축과 평행한, 근데 다른 말로는 또 수직이 될 수도 있지. x축하고 평행이면 y축하고는 수직이니까 이렇게 좌표축과 평행 또는 수직인 직선도 우리가 방정식으로 표현할 수 있더라. 그러면 그 이제 계수들의 부호를 가지고 뭐 방향도 보고 뭐 몇 선면 지났는지 기울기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뭐 이런 거 다 찾아볼 수 있겠죠. 중삼 때부터 하던 거니까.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이제 어려운 개념 중에 하나인데 두 직선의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을 할 거래. 어, 잘, 잘 보세요. 직선이 아니야, 이렇게 쓰면 안 되지. 자, 이제 이렇게 아, x와 y로 이루어진 일차 방정식은 직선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지. 이렇게 두 직선이 있어. 그리고 이 직선의 교점이 있어. 우린 얘를 두 직선의 교점 또는 정점이라고 부릅니다. 자, 정점이라는 게 정해져 있는 점이란 뜻이에요. 음, 고정되어 있는 점, 움직이지 않는 점 이런 뜻인데 이 교점을 지나는 새로운 직선을 그냥 그리고 싶어. 이 점 하나를 지나는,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을 몇 개나 그릴 수 있을까? 얼마나 그릴 수 있어? 무수히 많이 그릴 수 있지? 무수히 많이 그릴 수 있습니다. 어? 잠깐 이해를 돕기 위해 항등식의 개념을 가져와 볼까? 한 점을 지나는 무수히 많은 직선? 뭐 K값에 상관없이 무수히 많은 직선이 만들어질 수 있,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자, K에 대한 항등식을 선생님이 한번 써볼 건데, 만약에 이, 이런 꼴로 식이 만들어진다면, 그러니까 어떤 직선이 이렇게 있었어. 예? X항, Y항, 상수항, 직선이죠? 이렇게 있었는데 이걸 K에 대한 항등식꼴로, 그러니까 다 X를 다 분배하고 Y도 분배하고 해가지고 K가 있는 건 K로 묶어주고 K가 없는 건 이렇게 앞에 이렇게 뒀는데 선생님이 일반적으로는 어떻게 써요? 이렇게 괄호 쳐주죠? 이 식을 K 값에 상관없이 어떤 점을 지나는 직선일까 라고 보면 우리가 항등식을 접근해서 풀 때 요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플러스 씨는 영이다 라고 놓고 요 값도 영이다 라고 놓지. 그게 곧 요 직선식 두 개가 나오는 거지. 음흠. 그러니까 이 교점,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새로운 직선을 만들 때 우리가 이렇게 일반적으로 식을 만들어 놓으면, 물론 이제 k에 대한 조건을 줄 거예요. 어떤 뭐 기울기가 어떻게 돼야 돼, 아니면 또 다른 어떤 한 점의 좌표를 지나가야 돼, 이런 식으로 조건을 줄 건데, 그 조건을 이용해서 이제 이 문제, 이 직선에 어울리는 k를, k 값을 찾아주는 거지. 어쨌든 이렇게 직선식과 이렇게 직선식이 요 괄호 안에 들어갈 수 있도록 일 차식 더하기 k에 대한 어떤 일 차식은 영 꼴이다 라고 식을 만들어주면 되겠다. 그리고 하나만 더 팁으로, 음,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직선식이 있어. 엠엑스 플러스 y 플러스 엠 마이너스 이는 영. 네, 이 직선이 어느 한 점 정도는 반드시 지나지 않을까? 지날까? 안 지날까? 자, 뭐 때문에 우리가 이 직선을 정확하게 그릴 수 없죠? 어, m이 뭔지 모르죠? 미정계수가 또 껴있기 때문에. 그러면 질문 한번 던져보는 거야. 혹시 m에 상관없이 지나가는 점 정도가 한 점 정도는 있지 않을까? 그럼 m에 상관없이 라고 접근하면 어떻게? m에 대한 항등식이니까 정리해줘야 되겠지. m이 곱해져 있는 항은 m으로 한번 묶어주고, 그럼 괄호 안에 x 플러스 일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m과 상관없이 y 마이너스 이는 영이라고 보면 우리가 m에 대한 항등식이기 때문에 m의 계수인 x 플러스 일은 영이 돼야 돼. 상관없는 y 마이너스 이도 영이 돼야 돼. 그럼 x는 마이너스 일이고 y는 이라는 마이너스 일, 이라는 점을 반드시 지나가겠지. 그렇죠? x축, y축 이렇게 있을 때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라는 이 점은 반드시 지날 거야. 누가? 이, 이 직선이. 저 m의 값에 따라서 이제 기울기가 막 이렇게 달라지거나 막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오케이? 이렇게 직선식의 미정계수가 껴도 어느 한 점 정도는 지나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꼭 생각을 해줬으면 좋겠고, 그래서 다시 위로 올라가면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야. 이 식이 뭐 때문에? K 때문에. K와 상관없이 무언가 있지 않을까라고 정리했더니 K에 대한 항등식이 만들어지면서 이게 영이 되고 이게 영이어야 돼. 근데 ax 플러스 by 플러스 c가 영이야 라고 보니까 이 직선 위에 있는 음, 점인 거죠. 이 직선 위에 있는 점들과 이 직선 위에 있는 점들의 공통해. 그러니까 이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구나 라고 해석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반대로 식을 만들 때도 직선식과 직선식을 이용해서 어, 어떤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새로운 직선식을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조금 내용이 어렵죠? 네. 아우, 나도 너무 피곤해. 오늘 너무 졸려. 지금 열두 시 삼십사 분이네요. 아, 좀 이따 봅시다. 이따인가요? 내일인가요? 빠용.